이번에는 깜설입니다. 깜짝 놀라는 설계예요. 자, 왜 그러냐면 요양병원 가시면 환자가 경미해요, 중증이에요? 빨리 얘기해봐요. 요양병원에 갔는데 입원일당을 주네? 근데 입원일당을 주는데 어떤 환자에게 요양병원에 갔을 때 주는 게 중요해요? 중등 고도 환자겠죠. 최소한의 중증 환자나 고도 환자겠죠. 왜냐면 입원 길게 할 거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깜짝 놀라는 설계. 고지 의무가 초간편입니다. 초간편. 야, 케이비 진짜 미쳤네 말이야. 이거 만 원밖에 안 해. 만 칠천 원이요. 자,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요양병원이니까 이게 대박 설계예요. 자, 요양병원에서 경도 이상 이만 원, 중도 이상 이만 원, 경도 이상 이만 원, 중도 이상 이만 원, 하루에 사만 원. 이거는 생명줄입니다. 생명줄. 요양병원에 입원한 환자의 가족들 입장에서는 생명줄. 그런데 이건 뭐냐면 초간편으로 들어가요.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이런 설계는 타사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습니다. 왜? 플랜 자체가 없어요. 삼공오가 없어요. 자, 갑니다. 여성입니다. 여성. 자, 똑같이 들어가고 이만 사천 원. 자, 요거는 남자 만 칠천 원. 초간편입니다. 초간편은 손보가 생보보다 백 배 좋다. 생보는 십오 세 이하도 설계할 게 별로 없고 생보는 초간편도 별로 없어. 왜? 보장성을 판매해본 경험이 별로 없어. 경험이 많아야 여러분 다 잘하는 거야, 여러분들. 어? 자, 손보는 보장성만 팔아왔기 때문에 손해율에 대한 특약에 대한 경험치가 충분하기 때문에 이런 초간편 보험이 의외로 되게 손보가 많은 거고, 생보는 이제 막 보장성을 판매해 왔기 때문에 시작하기 때문에 별로 알릴 의무가 다양하지 않아요. 자, 깜설. 자, 이건 뭐냐면 아예 중대질환 자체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암, 그거 왜 물어봐요, 그거? 협심증, 뇌경색, 그거 왜 물어봐요, 그거? 기분 나쁘게 왜 물어봐? 안 물어봅니다. 그런데 뭐가 들어가느냐? 깜짝 놀라는 설계, 간병인이 들어갑니다. 암진단비가 들어갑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넣는 거예요. 그냥 내가 넣고 싶으면 넣는 거예요. 자, 이 삼 개월하고 일 년만 보는 초간편에 재진단암 들어갑니다. 암진단 들어갑니다. 자, 더 깜짝 놀라는 거는 간병인 들어갑니다. 십이만 원. 간병인 들어갑니다. 십이만 원. 자, 이거는 지금 현재 암 환자예요. 가입이 되는 거죠. 현재 중증 말기 희귀 난치성 환자. 그 당장 <laughs> 입원할 수도 있어. 가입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타사가 있다 없다? 한 곳도 없습니다. 케이비만 있어요. 자, 오늘 케이비 맛집 인정하시면 좋아요. 지금 좋아요 한 이백 개 넘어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자, 간병인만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뭐라고 돼 있냐면요. 오 년 고지는 없다. 삼 개월하고 일 년만 물어보게 돼 있습니다. 자, 삼십 년 동안 보험료 안 올라갑니다. 오십 세 남자인데 사만 사천 원으로 간병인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타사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자, 구십 세 여러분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뭐 가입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구십 세 여러분 간병인이 가장 한도가 여러분 많이 들어가는 회사가 케이비. 타사는 한도가 오만 원밖에 안 들어가요. 자, 이거는 글, 근 골격계 플랜인데요. 삼칠오로 여러분 인수 우대해 줍니다. 자, 간병인이 여러분 칠만 원 들어가요. 간간통은 삼만 원 들어가고 보험료가 얼마냐? 이만 원 나와요. 자, 이거는 여러분 진짜 놀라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이걸 이렇게 해준다는 것도 놀랍지만 보험료가 여러분 이만 원이면, 자, 한도가 제일 크기 때문에, 자, 어마어마한 여러분 보장 자산을 보고 계십니다. 자, 구십 세 여성 보험료가 이만 원 나와요. 구십 세 남성도 보험료가 이만 원 나와요. 자, 정말 여러분 설계가 대단합니다. 간병인. 자, 이건 뭐냐면 구십 세 여성 양성종양 들어가고, 지금 보냐면 심장질환 수술비 들어가고 간병, 야, 잠깐만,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구십 세 여성은 간병인만 넣었더니 이만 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보이세요? 우리 구십 세 어머님은 간병인만 넣었더니 보험료를 다 더해봐도 여러분 만 원 초반이야. 그래서 이만 원을 맞춰주기 위해서 다른 특약들을 구성을 한 거고요. 자, 구십 세에 가입을 해도 이십 년 동안 보장을 해요. 이길 만한 설계가 타사는 없어요. 자, 구십 세가 가입을 해도 이십 년 동안 보장을 해드려요. 여러분들에게 제일 필요한 간병인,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이만 원에 맞췄고요. 자, 여성분은 특약이 좀 더 들어갑니다. 이만 원이 모자라가지고. 자, 운전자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은 오천 원에 내가 롯데는 싫어. 아이, 롯데는 그냥 안 할래 그냥. 오천 원에 흥국도 싫어 그냥. 흥, 아이 싫어. 그냥 나는 만 원 내더라도 케이비 할 거야. 이런 분들이 많다 적다? 아주 많다. 근데 보험료가 비용 담보만 들어가면은 오천 원이 안 나와요. 운전자 비용 담보만 하면은 얼마야? 한 사천 원밖에 안 나와요. 근데 만 원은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자부상도 넣어드리고, 자, 이거는 운전 중, 탑승 중, 보행 중 보장이 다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치아 파절도 넣어드리고, 그냥 오징어도 막 씹고 매년 세 번씩 해드려요. 그러면 이런 건 뭐냐면 연간 세 번 줄게. 요거는 또 운전자 플랜에 또 들어가. 플랜에 따라 특약이 들어가는 게 있고 안 들어가는 게 있고. 아, 보험 진짜 여러분 웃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어, 나는 내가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큰 차 이 미친놈이 그냥 와가지고 그냥 와가지고 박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 교통사고 사망 이런 게 너무 황망하잖아, 여러분들. 자, 교통상해 사망을 여러분들 케이비가 제일 싸요. 일억에 천이백 원. 그러니까 뭐냐면 차가 너무 경차거나 고속도로 주행을 본의 아니게 좀 자주 매일 하신다거나, 여러분들은 내가 아무리 속도 잘 지키고 뭐 신호 잘 지켜도 사고는 어쩔 수 없는 거야. 미친놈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거는 저는 넣어주는 편이에요. 타사보다 진짜 싸다. 일억에 얼마? 천이백 원. 치명적 위험을 대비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비용담보 넣어서 케이비가 만 원. 그 다음에 운전자 비용담보는 선지급도 해드리고 비탑승 중 보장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십이 대 중과실 사고가 아닌 일반 사고라 하더라도 어머 사망사고야. 그럼 여러분 보장이 안 되잖아. 타사는요. 케이비는 사망사고다. 그러면 그게 십이 대 중과실이 아닌 사고라도, 그 다음에 사망사고가 아닌 경우 일에서 십사 급에 대한 변호사 선임도 선지급이 돼요. 타사는 십이 대 중과실 내에서만 해주는데 케이비는 일반적 십이 대 중과실이 아니야. 일반 사고더라도 선지급을 해주는 장점이 있어요.